어때? 그 맛이야? 역시 맛있어?
음, 음.
<laughs> 알았어, 빨리 먹어. 다시 들쳐.
호이?
<laughs>
술을 운전할 사람 누구야?
아, 뭐야? 뭐야? 양아, 양아치 아니야.
가서 먹어. 가서 먹어. 가서 먹어.
<laughs> 아, 뭘 이제 와서 그래. 그래, 괜찮아. 아, 아까 뭐. <laughs> 이제 와.
요즘도 유튜브래?
이제 먹자. 요즘 유튜브 하지? <laughs> 아,
아, 근데 진짜 거기서 먹으면 진짜 맛있는데.
와우. 맛있겠다. 아... 여자. <laughs> 어, 배고프다. 아이씨.
아, 양치 안 했지?
아, 오랜만이다.
그러니까.
맞지? 또 보니까 기분이 좀 풀리네.
좋아지는 거 보니까?
음, 익었어?
어,
먹어도 돼?
어.
맛있다.
그러게. 어, 그거 담그면 안 돼.
왜? 너무 많아요?
매워, 여기.
맛있어. 와, 약간 제대로인 것 같다. 그치?
맛있다.
맛있어. 겨 좀 줘, 겨.
이거 좀 앉았다 갈래?
네.
아, 그렇지 않아도 그 셀럽은 회의 중 오티티 또 방송됐는데, 예, 또 했습니다.
아, 네. 또 너무 행복하게 일 등 찍어가지고. 오.
여성 보컬 그룹으로 한번.
네네.
두근두근.
아, 사실 저는 근데 유여원와는 다르게 가장 큰 차이점이 있어요.
네.
물론 남성 보컬 그룹과 여성 보컬 그룹이라는 가장 큰 또 차이점이 있었었지만 그거보다, 하지만 그거보다 혼자 했다면
여수 언니예요? 부평 오빠예요? <laughs> 여수 언니 말고?
신나네요.
단 한 번도 오디션.
네.
적이라는 거잖아요.
음,
표현이 좀 다소 거치네요.
음, 달고 맛있어.
심플하게 얘기하면.
맞습니다.
어, 그러나.